지금 키르기스스탄 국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보통 우즈벡 비자가 30일이거든요. 무비자, 한국인 무비자. 그런데 보통 한 달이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제가 저번 달이 31일까지 있는 걸 깜빡했습니다. 평상시에는 한 3, 4일 전에 갔다 오거든요. 그런데 요즘 바쁜 일이 좀 많아서 그냥 당일날 가려고 했는데, 와, 전 내일인 줄 알았더니 오늘이에요. 하마터면 또 벌금 또 세게 맞을 뻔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택시 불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전에는 제가 초행길이라 영상도 잘 못 찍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키르기스탄 넘어가서 잠깐 영상도 찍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아, 처갓집에서 가장 가까운 국경인데도 불구하고 땅덩이도 너무 크고 도로 사정도 별로 안 좋다 보니까 거의 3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사실 저희 처갓집에서 1시간도 안 되는 거리에 국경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우즈벡 사람만 건너갈 수가 있어요. 외국인은 못 건너가요. 우즈벡하고 카자흐스탄 국경인데 참 안타깝죠. 거기도 한국 사람이 건너갈 수 있었으면 참 비자 갱신하기가 쉬웠는데요. 저게 미루나무인가요? 우즈벡 보면 이 가로수들이 대부분 저 미루나무예요. 엄청 큰 거. 이제 국경까지 한 2, 3km 남은 것 같습니다. 키르기스탄 국경 왔습니다. 국경 오니까 확실히 뭔가 좀 달라져 있는 느낌이 드네요. 자연 경관부터. 아, 드디어 이제 키르기스탄 국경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배가 엄청 고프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먹고 가야 되나 넘어가서 먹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입니다. 제 아내하고 의논 좀 해볼게요. 여보, 밥을 여기 우즈벡에서 먹을래? 저 건너가서 키르기스탄에서 먹을래?
저도 거기 나가면 외국 사람이니까 외국 사람처럼 먹어볼까?
그지? 여기 조금만 건너가면 당신한테도 외국이지? 외국 밥을 한번 먹어봐도 괜찮겠지?
처음, 나도 처음이니까 가보자.
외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외국으로 가서 밥을 좀 먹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들은 이제 국경 넘어가려고 기다리는 차량들 같아요. 길게 줄 서 있어요. 아, 이제 저곳이 국경인데요. 키르기스까지 한 직선거리로 한 500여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건너가겠습니다. 거기서 봬요, 키르기스탄에서.
국경을 넘어가기도 전에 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항상 말썽인 거주지 등록. 실수로 거주지 등록을 저번 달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운이 좋으면 검사를 안 할 수도 있는데 담당자분이 하필 저를 기억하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2달 전에도 놓고 와서 한번 봐줬었는데 이번에는 안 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사진으로 보여줘도 된다기에 장모님께 바로 연락을 해서 30여 분 만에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오늘도 험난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진짜 여기 국경 넘어오는데 다른 때 같으면 넘어왔다 가는데 한 20분, 30분 걸렸거든요. 오늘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넘게 걸렸어요. 막 사람들이 새치기 하고, 왜 이렇게 새치기 하고 소리치는 사람 있고, 막 그거 무시하고 막 끼어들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이제 이게 달러를 환전하려고 했는데요. 여기 키르기스탄 돈으로 환전하면 그 남는 돈을 다시 우즈벡으로 가져가는데 우즈벡 돈을 또 환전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국경 근처에서는 그냥 우즈벡 돈 써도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솜으로 지금 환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우즈벡 돈, 키르기스탄 돈 다 되나 봐요, 사용이. 다시 건너가야 되는데요. 건너가는데 또 몇 시간 걸릴까봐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다행히 나올 때는 한 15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저기 키르기스탄 넘어가니까 우즈벡 유심이 안 돼요. 다시 일로 넘어오니까 바로 유심이 되네요. 저기 키르기스탄 넘어갈 때 또 저희가 조금 늦어졌던 게 이제 워낙 한 거의 200m가 줄이 섰어요. 세 줄로. 근데 이제 너무 밀리니까 애기 있는 분들부터 가운데 줄 터가지고 나오게 했어요. 근데 애기들이 다 나갔거든요. 애기 있는 부모들이랑. 근데 그 뒤로 빈 공간으로 그 사람들이, 특히 아줌마들이 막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는 진짜 거기서 1시간 이상 기다렸는데 그 아줌마들 그냥 밀물 물듯이 밀고 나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 많이 늦어졌어요. 진짜 솔직히 공중도덕 같은 게 상당히 부족한 면은 볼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늙은 얼굴 진짜 한 3시간 만에 더 폭삭 늙었어요, 진짜. 아우, 솔직히 제 와이프는 거기 안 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 때문에 가는 거예요. 간혹 통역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뭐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힘들지?
오늘 같은 날은 더 힘들어요.
오늘 왜 이렇게 그 출입국 검문소가 사람이 밀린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우즈벡인지 키르기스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한 곳에서 누가 뭘 걸렸대요. 그래서 국경을 잠깐 폐쇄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도 니네가 폐쇄했어? 알았어, 우리도 폐쇄. 서로 이렇게 이제 막 기싸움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밀렸던 거예요.
저희가 이제 좀 잘못 잡은 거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번 비자런이 아무래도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마지막 비자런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죠. 여기 밤이 되니까 이제 고급 차들이 많이 보이네요. 한국 차고 뭐 중국 차고. 그런데 어제 저희가 레인지로버를 봤어요. 근데 그거 보면 진짜 재밌던 에피소드가, 아, 저거 할부로 사면 죽을 때까지 할부금 내다가 죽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1억이 넘어가는 차니까 할부금도 25%잖아요. 아, 그거 진짜 우즈벡 사람들 사면 죽을 때까지 할부금 내다가 죽어야 돼요. 생각해보면 그 말도 틀린 말 같진 않아요. 이렇게 지방 같은 경우는 진짜 최고 좋은 최고급 아파트보다 더 비싼 자동차니까요. 와, 아까 4시 좀 안 돼서 출발을 했는데요. 벌써 2시 18분입니다. 와, 비자 런하기 진짜 힘드네요. 여기 키로수로는 한 120km 정도 되거든요. 왕복 240km. 와, 그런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아무리 살기 좋고 마음에 드는 나라라도 내가 태어나고 내가 살아온 내 나라, 내 땅보다는 좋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한국에 있을 때는 몰랐어요. 가끔 아, 이놈의 한국 헬조선 벗어나고 싶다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벗어나면 결국에는 한국이 가장 좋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왜 그렇잖아요. 잃어버리고 나면 소중한 걸 깨닫는다고. 예, 한국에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제일 좋은 겁니다. 물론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한국을 떠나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떠나서 뭔가를 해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분들도 되게 한국이 그리울 거예요. 뭐 한국이 좋은 나라, 잘 사는 나라라서 그리운 게 아니고 내가 태어나고 내가 살아왔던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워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와이프는 왜 이렇게 한국이 좋다고 하죠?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우즈벡 사람이.